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남양주 시민 여러분, 와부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용민입니다. 네, 어제까지 사전투표가 있었습니다. 사전투표율이 31.3%, 역대급으로 높은 사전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당은 여당 나름대로 야당을 심판하는 민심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우리 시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분노한 민심이 이 무능하고 우정한 정권을 심판하겠다라고 어제 그제 그렇게 표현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직 70%의 국민들이 투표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4월 10일 날 본 투표일 날 70%의 국민들이 모두 투표장으로 나가서 분노한 민심을 이 정권에게 똑똑히 알려야 합니다. 여러분, 이번 투표는 남양주 시민으로서 투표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투표하는 것이고 위대한 주권자로서 이 무능한 정권을 심판하는 투표입니다. 맞습니까? 우리 위대한 주권자는 현명한 주권자 수준에 맞는 그런 국가를 만들게 될 것이고 그런 정부를, 그런 국회를 구성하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가 창피하지 않고 외국에서 자존심 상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번에는 이 무능한 정권을 반드시 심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선거운동을 하면서 돌아다니다가 많은 시민들을 만났는데 어떤 시민분이 저에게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문재인 정권 때는 외국에 나가면 대한민국 국민인 것이 자랑스러웠다. 내 여권이 자랑스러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정부 들어서서 불과 2년 만에 외국에서 대우가 달라졌다고 합니다. 너무 창피해서 외국을 돌아다니기가 힘들겠다라고 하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해외에 거주하는 우리 교민분들은 창피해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뉴스는 오로지 명품백 뉴스로 도배가 되고 있고 국가 신용도는 추락하고 있고 국가 무역수지는 18위에서 198위로 수직 추락하고 있는 이런 나라에서 정말 큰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투표해야 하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저 김용민의 승리를 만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이 무능한 정권 용산을 이기는 투표를 하는 것이고, 그 중에서도 우리 자랑스러운 남양주 시민들이 용산을 이기는 투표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정권 심판의 바람은 이미 불었습니다. 크게 불고 있습니다. 정권 심판의 바람의 근원지는 바로 우리 남양주가 될 것이고, 정권 심판을 끝까지 제대로 해내는 바로 그 정치의 중심지도 이제 우리 남양주가 될 것입니다. 우리 남양주는 더 이상 정치의 변방이 아니라 정치의 중심으로 들어섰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말 많은 시민들이 저에게 외쳐주고 계십니다. 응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저는 그것이 저에 대한 응원보다는 이 무능한 정권에 대해서 꼭 심판해달라라는 그런 기대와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기대와 희망을 제가 맨 앞에서 최선봉에서 앞서 나서서 정권 심판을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무능한 정권입니다. 물가는 폭등하고 있고 금리는 높아지는데 이 정권은 물가를 잡을 의지도 능력도 전혀 없습니다. 외교는 어떻습니까? 굴욕 외교, 가치 외교만 한다라고 하면서 실질적인 우리 이익을 얻는 외교는 다 포기해버리고 있습니다. 정말 심각합니다. 대기업들은 수출이 줄어들고 있는데 이 정권은 그것조차 해결하려고 할 의지가 없습니다. 대통령 5년 단임제입니다. 더 이상 정치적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는, 임기는 무조건 보장된 이런 구조이다 보니까 지금 대통령은 대통령 당선된 순간부터 즐길 궁리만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아침에 술에 취한 눈으로 시민들을, 국민들을 맞서는 것 아니냐, 국민들을 만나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가 여기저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대통령 금주법을 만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한심하지 않습니까? 네, 게다가 언론 통제, 언론 장악도 심각합니다. 우리가 언론 장악을 얼마나 심각했는지 아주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대통령 수석 비서관이 뭐라고 했습니까? 핵칼로 테러를 당할 수도 있다라는 협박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국가입니까? 이 정권을 심판해야 합니다. 정권 심판이 이 선거의 가장 중요한 과제가 돼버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또 남양주 발전을 우리는 포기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지금 응급 환자인 대한민국을 우리가 급하게 급하게 살려서 생명을 유지시켜야 하지만 그것과 동시에 또 남양주 발전도 우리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저는 지난 4년 동안 우리 시민들과 끊임없이 소통해왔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들은 어떻게든 해결하기 위해서 발로 뛰어다녔습니다. 이 위에 보이는 전선 지중화 사업도 열심히 추진했으나 여러 가지 이유로 조금 미루어졌습니다. 하지만 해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정말 국회의원으로서 할 수 있는 큰 힘을 키워서 그 큰 힘을 우리 남양주 발전을 위해서 쏟아부어왔습니다. 여러분, 덕소역의 KTX 정차 누가 시켰습니까? 경의중앙선을 지하화시키고 복복선을 만들고 덕소역을 개발할 사람 누구입니까? 덕소 역세권 개발과 철도 지하화를 위해서 이미 특별법을 국회에서 통과시켜줬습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서 저를 뽑아주시면 덕소의 얼굴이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지하철 6호선 연장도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지하철 6호선이 우리 와부 쪽으로 연장될 수 있도록 추진해 왔습니다. 이미 국가 철도 기본계획에 추가 검토 사항으로 올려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저를 뽑아주시면 본 계획에 집어넣어서 지하철 6호선을 우리 와부로 연장시키겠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힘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힘 있는 정치여야 가능합니다. 저는 지난 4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해서 정말 많은 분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국회의원들 사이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초선이지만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여당인 시절 수석 최고위원까지 됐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후보 시절 우리 사법부와 검찰을 개혁하는 로드맵을 제가 다 짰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언론개혁이 필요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가짜뉴스에 대해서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도 도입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미 제가 가짜뉴스에 대해서 징벌적 손해배상을 도입하는 법을 만들어서 본회의까지 올려두었습니다. 22대 총선이 끝나는 직후 곧장 통과를 시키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박근혜 대통령을 시민들의 손으로 촛불혁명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파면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의 그 시민들의 모임으로, 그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는 아직 미완성인 상태입니다. 이번 총선을 통해서 새로운 대한민국, 완전히 다른 대한민국, 이전 87년 헌법과는 완전히 다른 제7공화국을 만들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힘을, 적극적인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오늘 덕소에서 이렇게 모여서 얘기하고 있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외치고 함께 공감한 이 내용이 22대 국회에서 새롭게 달라질 것이고 여러분들은 그 역사의 현장을 목도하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주신 힘으로 대한민국을 바꾸고 더 큰 힘으로 더 큰 남양주를 만들겠습니다. 더 큰 힘으로 더 빠른 남양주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구호 한 번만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못 살겠다 심판하자 하면 심판하자를 세 번 외쳐주십시오. 자, 못 살겠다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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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가 폭등, 민생 폭망, 못 살겠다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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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틀어막힌 민주주의 못 살겠다 심판하자! 심판하자! 내로남불 검찰 독재 못 살겠다 심판하자! 심판하자! 감사합니다.